여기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이 말에서 우선 제일 먼저 뭘 깨우쳐 주느냐 하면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다. 이거를 확실히 깨닫고 사는 것을 의미하는 거지.
아멘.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살게 되든지 하여간 살아가면서 모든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 하는 것을 깨닫고 먼저 그 하나님께 감사부터 드릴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 이 말이야.
아멘.
이거 아주 중요한 거야. 어? 자, 여기 봐라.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말이야, 여러분들이 정말 여기 내 창고가 가득히 차고 내 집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이런 말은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데 필요한 것들을 넘치게 풍부하게 주시겠다 이런 말씀이거든.
아멘.
자, 그래서 말이야, 우선 우리가 재물, 물질의 자유함을 누리려면, 이제 오늘 이제 이런 걸 배우는 거야. 물질의 자유함을 누린다. 내가 굶을 걱정 없고 그래도 또 여유가 있어서 다른 사람들을 도와줄 수도 있다. 또 하나님의 일을 물질을 사용하면서 마음껏 할 수도 있다. 이제 뭐 이렇게 사는 것을 말하는 건데, 그렇게 되려면 처음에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서 왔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 이걸 참으로 깨닫고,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된다 이 말이야.
아멘.
알아들었어?
네.
그래서 가끔 아, 하나님이 주셨지, 가끔 깨닫고 가끔 감사를 드리고 이런 사람 말고, 이런 사람은 아니고 아직도 한참 모르는 거야. 지금 내가 이 정도로 건강하게 사는 거, 아, 이거 하나님의 은혜다. 어? 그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근데 입으로만 감사할 게 아니라 또 하나님에게 감사를 표하는 거죠. 우리가 말이야, 또 우리가 꼭 깨달아야 될 것이 뭐냐? 입으로만, 말로만 하지 말고 행함으로 한다. 이걸 잘 배워야 돼. 알았어요? 사랑, 사랑 말만 떠들지 말고 행동으로 실천하라 이 말이야.
또 우리가 하나님에게 말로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지 말고 그것도 행동으로 감사할 줄 알아야 돼. 알았어요? 자, 그래서 우선 말이야, 우리는 자, 농사를 지었다. 그럼 첫 수확, 첫 수확. 그 농사를 1년 내내 짓는 사람이 말이야, 그 첫 수확을 얻으려고 얼마나 고대하고 기다렸겠어요. 그렇지요? 근데 또 이 첫 수확이라는 것이 가장 실한 것이 되는 거지. 음? 그래서 우리가 농사를 졌다. 그러면 첫 수확물 중에서도 고르고 골라서 하나님께 드릴 줄 알아야 되는 거지. 왜 그렇습니까? 이 첫 수확 요것뿐만 아니라 더 많은 것들을 하나님이 오늘도 결실을 잘하게 해주셨구나. 그래서 우선 하나님께 제일 좋은 것을 제일 먼저 거두어 드린 것 중에 골라서 하나님께 감사의 제물로 드립니다. 이거 똑바로 해야 된단 말이야. 어? 그냥 기도로만 하나님 오늘도 수확을 많이 거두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말로만 그렇게 할 게 아니라 그 말이지. 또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예요. 성적이 좀 올랐냐? 그러면 아, 내가 역시 난 머리가 좋아. 어? 그 슬쩍 지나가 버리고. 그러면 되냐? 하나님, 그래도 내가 암기력이 있게 하시고 찍어도 제대로 찍게 하셔서 그래도 이만한 성적을 거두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러면 시험 답안지의 절반을 쭉 찢어가지고 성전에다 갖다 바치냐? 그런 건 아니지. 그럼 뭐야? 자, 내가 그만큼 이제 뭘 지식도 좀 얻고 뭘 좀 그만큼 인간적으로 성장이 됐다. 그러면 아, 내가 이전보다 더 주를 기쁘시게 해야지. 내가 가지게 된 이 지식들, 이것들을 내가 주를 위해서 잘 써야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아멘.
알아들었어?
네.
그럼 아, 제가 뭐 소득이 좀 생겼다. 아유, 하나님이 주신 것이지. 근데 이전보다 더 많이 생겼다. 그때뿐만 아니야. 이전보다 덜 생겨도 그것도 하나님이 주신 거지. 알았어?
네.
그것도 또 그래도 또 감사를 드릴 줄 알고 이걸 잘해야 된다고 말이야.
아멘.
그리고 여기 또 두 번째 의미가 뭐냐면 정성을 들여서 감사를 드려야 된다 이 말이지. 어? 예, 그냥 대충대충 그냥 형식적으로 이게 아니야. 성경에 보면 말이야, 너희가 뭐 살찌는 짐승을 가져오고 뭐 여러 가지 제물을 가져와 가지고 그것들을 죽여가지고 나에게 제물로 바치면서 뭐 내게 예배한다고 하는데 나는 그게 다 역겹다 그거야. 다시는 그런 것들을 가져오지 말라고. 어? 내가 너희 놈들에게 벌을 내리겠다. 이런 말씀들이 나와.
그러니까 우리가 말이야 감사를 드리되 정말 정성을 다해서 감사를 드려야 되는 거야.
아멘.
너들 주일날 이 낮 예배 드리는 거 정신 똑바로 차리고 드리라고. 어? 그 우리가 대예배다 이런 말을 쓰지. 그러니까 이제 어린 사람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그저 딱 주일날 오전에 모여가지고 그야말로 온 정성을 다해서 예배 드리는 것이 돼야 돼. 근데 그 예배를 드리면서 존다. 이런 나쁜 놈의 자식. 그런 놈들 때문에 우리 예배가 점수가 푹 떨어지는 거야. 절대로 가만 놔둘 수 없어. 예배 시간에 왔다 갔다 한다. 그런 거 절대로 용납 못한다 말이지. 응? 또 옷차림도 그래. 주일날 예배 드리러 나올 때는 집에서 평범하게 입고 다니는 거냐 아무거나 입고 나오고 그거 그러면 안 돼. 우리가 말이야 제일 높은 어르신을 만나러 간다. 어르신에게 감사도 드리고 인사도 드리려고 간다. 그러면 그냥 티셔츠나 적당히 입고 양말도 안 신고 쓰리빠꾸르고 이러면서 가냐? 그런 예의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래도 내가 입을 수 있는 옷 중에 제일 그래도 깨끗한 거, 그래도 좀 예의에 어긋나지 않는 그런 복장들을 딱 하고 나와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야.
아멘.
알아들었어? 그럼 내가 또 소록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 어? 자, 이제 우리 아버님이 소록도 이제 부임을 하셨어요. 근데 처음에는 이 사람들이 말이야 그냥 되는 대로 아무렇게나 입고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이제 그랬는데 얼마 지난 다음에는 뭐가 달라졌냐? 아, 이제 주일날 이제 오전 예배를 이제 교회가 7개야. 동네마다 하나씩 있으니까. 근데 처음에는 이제 그 땡그랑 땡그랑 치는 종이지요. 그럼 이제 어느 교회가 제일 먼저 동그랑 땡그랑, 아, 동그랑이 아니야. 땡그랑 치면 말이야. 그 옆에 있는 교회가 어이구 어이구 우리도 늦었나 보다. 그래서 지금 그래. 7개 교회가 땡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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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 전체가. 그 이제 바닷가에 그 땡그랑 소리가 쫙 퍼져나가. 야, 얼마나 멋있냐. 어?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는 이제 차임벨로 바뀌었어요. 나팔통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차임벨로 이제 쫙 나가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제 그 나팔통이 말이야 동네마다 이렇게 있는데 동네가 섬이 이렇게 있으면은 가운데 이렇게 이렇게 올망졸망 몰려 있는 게 아니라 말이야 주변으로 이렇게 뭘 이렇게 돼 있지. 그러니까 그냥 바다에 섬 뺑 둘러서 그 예배 시간이 되면 그 차임벨 소리가 쫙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소록도를 중심으로 해서 그 주변에 있는 바다는요 예배 시간 되면 아름다운 찬송 소리가 쫙 울려 퍼져요. 아, 멋있지.
근데 제일 멋있는 때가 언제냐면 말이야, 저녁 예배 드릴 때, 저녁 예배 드리기 전에 꼭 30분 전에 초종, 예배 시작할 때 재종, 이렇게 두 번을 쳐요. 근데 이제 저녁 예배 드릴 때 어떤 때 보면 말이야, 노을이 이렇게 진단 말이야. 어? 노을이 이렇게 지는 그 노을만 봐도 참 아름다운데, 그 다음에 이제 초종이 울리는 거야. 동네마다 차임벨이 은은하게 쫙 퍼져나가, 찬송소리가. 그 찬송소리를 들으면서 그 노을을 이렇게 보면 말이야, 이게 천국이야, 천국. 황홀하기가 그지없어요. 어? 그래서 그 소록도 주변에 섬들이 있는데, 그 소록도 주변 사람들이 저 소록도는 말이야 천당이라고. 응? 저 천당이라고. 응? 그런데다 또 크리스마스가 되면 벌써 11월 말부터 교회마다 그냥 뭐 장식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반짝반짝한 그 등들 있잖아. 교회마다 다 이렇게 장식을 한단 말이야. 그럼 이제 배들이 바닷가를 이렇게 지나는 배들은 요렇게 뭐, 요 조기에 그 예배당에 말이야 반짝반짝 이쁘게 해놨어요. 그 조금 가면 또 딴 예배당에 나타나는데 또 반짝반짝 기가 막히게 멋있지. 기가 막히게. 그런데다가 그 차임벨 소리가 다 차임벨을 통해서 말이야, 기쁘다고 주오셨네 저들 밖에, 이게 막 울려 퍼지고. 한번 생각을 해봐. 대한민국에 그런 데가 어디 있겠냐? 거기 같은 데가 없지. 자, 그런데 자, 주일날이 돼서요. 난 그 어렸을 때부터 어른들 예배 드리는 곳에 참석하는 걸 좋아했다 그랬지. 어? 그런데 이제 우리 아버님이 이제 그 환자들 교회 이제 예배를 인도하시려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환자 중에 청년이 운전을 하는 거야. 그래가 청년이 이렇게 쫙 걸어 올라와 가지고서는 이제 시동을 딱 걸어놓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내가 아버지 보고, 아버지 나도 오늘 거기 따라갈게요. 이제 주일학교 어린이 예배를 벌써 내가 드리고 왔지. 나 거기 따라갈게요. 그래. 아이, 기분이 좋아. 그 이제 너 어디 가냐? 우리 어머니가 그래. 그럼 예배 드리러 간다고. 이놈 새끼 아까 예배 드렸잖아. 이따가 직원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 너 명신이하고 집 봐야지. 그냥 후다닥 후다닥 도망가가지고 차에 타가지고 문을 딱 닫아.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아버지 앞에 운전석 옆에 앉고 난 뒤에 앉고 이제 이러고 내려간다. 그래서 이제 경계선을 탁 지나가요. 아, 무슨 광경이 펼쳐지느냐. 우선 경계선을 딱 들어가자마자 장안리라고 해서 제일 처음에 나오는 동네가 있다고. 그 장안리에 있는 교인들이 말이야, 그 중앙예배당으로 이제 가기 위해서 하얀 옷들을 입고, 아래 위에 하얀 옷들. 그러니까 이제 일주일 내내 이제 빨아가지고 다려가지고 사각괴짝 속에다가 이렇게 접어서 놓다가 이제 주일 아침이 되면 그 깨끗하게 빤 거 다린 걸 하얀 옷들을 딱 입고, 그리고 그 대로로 딱 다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차가 이렇게 지나가잖아. 그럼 차 엔진 소리 들으면 이게 목사님 차인지 신부 차인지 병원 차인지 금방 알 수가 있다고. 이제 목사님 차란 말이야. 그럼 이 사람들이 그 길을 따라서 이렇게 쫙 가다가 길 양쪽으로 딱 이렇게 서요. 길 양쪽으로. 그래서 내가 이렇게 보면 말이야, 저 앞에 하얀 옷을 입고 가는 사람들이 보여. 그게 다 성도들이야. 정말 백의 민족이야. 백의 민족. 어? 그런데 이제 양쪽으로 딱 선다. 양쪽으로 서서 이제 차가 가운데로 이렇게 가잖아. 그럼 이 차 있는 쪽으로. 그 연습도 안 시킨 것 같은데 어떻게 그렇게 잘하나 몰라. 차가 이제 빨리 가질 않지. 응? 사람들이 있으니까 천천히 이렇게 내려간단 말이야. 부릉부릉 하면서 타고 내려간다고요. 그럼 이 환자들이 그 뒤에 엔진 소리 듣고, 아, 이제 내 바로 뒤에 목사님 차가 이제 내 바로 뒤에 왔구나 싶으면 그때 가운데를 향해서 딱 돌아서요. 어? 차가 이렇게 나가면 이쪽으로 가던 사람들은 이쪽으로 향해서, 이쪽으로 가던 사람은 이쪽으로 향해서 딱 마주보고 딱 서요. 그리고 이제 차가 이렇게 내려가잖아. 그러면 이렇게 인사들을 해요. 양쪽에서. 저쪽에서 인사, 저쪽에서 인사. 무슨 뭐 하얀 무슨 꽃들이 이렇게 서 있다가 차례로 이렇게 이렇게 인사하는 것처럼 말이야. 그 세계에서 어디서 그런 걸 보냐? 응? 그리고 우리 아버지는 그냥 연신 그죠? 양쪽으로 이러면서 이러면서 내려가는 거지. 응? 그 나는 그걸 이렇게 보면서 내려가는 거고. 아, 참, 그 참. 그 소록도는 정말 천국이야, 천국. 근데 이제 점점 이제 이 사람들이 천국에 가고 인구가 줄어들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나중엔 그런 광경을 이제 못 보게 되더라고. 좌우지간에, 그 무슨 얘기하다 걸로 갔지?
주일날 안 오시나요?
어?
주일날.
옳지, 옳지, 옳지. 아, 그렇게 하얗고 깨끗한 옷들을 입고서 그렇게 와서 예배당을 다 참석해요. 그리고 이제 그 예배당에 막 줄을 딱딱 맞춰서 그렇게 앉아 있어요. 아주 그냥 줄을 딱딱 맞춰서. 그렇게 의복도 아주 정갈하게 해가지고 그렇게 예배를 드려. 너들도 그런 거 좀 배워야 된다. 알았어?
네.
주일날 올 때는 그래도 제일 말끔한 옷을 좀 골라 입고 오란 말이야. 어? 뭐 그렇다고 저 명품 입고 오지 말고. 어제도 그랬지. 명품 쓸데없는 거 그거 갖고 다니지도 말라고. 응? 자, 아지가 이렇게 우리가 주일날 낮 예배 드릴 때는요, 정말 순서 하나하나마다 정성을 들여서 예배 드릴 줄 알아야 된다.
아멘.
그 주일날 낮 예배를 어떻게 드리냐 보면 그 교회 수준으로 알 수가 있어. 어?
잘 들었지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말이야, 우리는 감사와 찬송을 정성을 다해서 드리는 거야. 그리고 너희들 그 헌금 드릴 때 뭐 11조 드린다, 무슨 감사예물 드린다, 뭘 드린다 할 때 그 하나님이 이렇게 보시면서 너 정말 정성을 다해서 드리는구나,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네.
예. 뭐 무조건 돈을 많이 드려야 좋은 거, 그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이 이렇게 보시는 거야. 아, 옆에 있는 저 거지나 다름없는 현웅이가 뭐 생일 감사헌금 하면서 5,000원을 냈어. 근데 그 옆에 여진이는 한 달에 월급을 300만 원 받아. 근데 여진이가 생일 감사헌금 하는데 6,000원 냈어요. 나쁜 놈이 아니지. 그 어떻게 그게 무슨 정성이야 그게? 그럼 내가 이렇게 말하면 또 목사님은 좀 시대에 뒤처지는군요. 금액이 아니라 정성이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조둥아리는 발자해가지고서. 어? 야 이놈아, 정성껏 드린다 그러면 얜 거지 같아도 생일상금 생일감사금 5,000원 드리는데 300만 원이나 버는 놈이 6,000원 내면 그게 정성을 다해서 드린 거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야? 어? 말도 안 되는 거지. 하여간에 우리가 하나님이 날 보실 때 너 그만하면 정성을 다해서 드리는구나, 이렇게 여기시게 해야 돼. 알았지? 잘 들었어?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찬송을 부를 때 이 찬송도 이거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거고. 이걸 그냥 가사도 생각 안 하면서 그냥 노래방에서 노래 부르듯이 그냥 이렇게 부르고 앉아있고, 어? 썩은 동태 누나라고 앉아서 그냥 중얼중얼하고 앉았고, 이게 그냥 노래도 같지도 않게 그냥 목소리가 겨들어가는 것처럼 하고 앉아있고, 그러면 되겠냐?
안녕.
그래서 말이야, 우리가 예배 때, 대배 때 찬송 부를 때는 앉아서 찬송합니까? 서서 합니까?
서서.
반드시 서서 하지요. 하나님 앞에 찬송을 하는데 어찌 엉덩이를 깔고 앉아서 찬송하겠냐? 똑바로 서서 해야지. 근데 똑바로 서서 하는데도 잡생각이 나고 앉아있고, 정성 없이 찬송을 부른다. 그게 얼마나 합당치 못하냐고 말이야. 정성을 다해서 찬송을 해야 되는 거야.
네.
잘 들었냐?
네.
자, 이렇게 말이야. 그죠? 첫 수확물을 하나님께 기꺼이 드릴 줄 알고, 정성을 다해서 드릴 줄 알고, 그저 찬송을 해도 정성을 다해서, 예배를 드려도 정성을 다해서. 이게 뭐야? 이게 하나님을 이제 제대로 섬기고 있다는 얘기지.
아멘.
하나님을 가짠게 생각하니까 쪽하면 예배 지각이나 하고, 설교 때 졸기나 하고, 가짠게 생각하니까 11조도 도둑질해 먹고, 감사헌금도 쥐꼬리같이 드리고, 하나님이 거지냐? 어? 근데 그런 식으로 하면 여기 있는 말씀으로 보면 내 창고는 비게 될 것이며 너는 환타 주스도 못 마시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예? 포도주 못 사고. 자, 우리가 정말 물질의 자유함을 누리고 싶습니까?
네.
그러면은 이렇게 정성을 다해서 감사도 드리고 예배도 하고 그래야 됩니다.
아멘.
근데 이걸 말이야, 예배 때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언제나 아유 하나님이 이래서 감사합니다. 저래서 감사합니다. 아, 하나님이 이놈의 새끼 너 이거 정신 못 차리는구나. 매 좀 맞자. 매를 맞고서 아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도 날 사생자처럼 여기지 아니하시고 날 사랑하사 이렇게 또 버르장머리 고쳐주시느라고 채찍으로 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말이야. 어? 하나님이 시키신 일이면 뭐든지 정말 기쁘고 즐겁게 하고, 어저께 우리가 배운 대로 말이야. 응? 아, 세상에 휩쓸리지 않고 세상 풍습을 따르지 않고 우리가 심령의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닫고 그 뜻대로 살아간다. 이게 뭐라고 그랬지? 이게 뭐라고 그랬어? 영적 예배. 영적 예배. 이건 항상 하는 거야. 알았냐 말이야? 이런 영적 예배를 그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제대로 잘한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지. 응. 오, 너는 주일날 낮 예배뿐만 아니라 너는 매일매일 정말 내 뜻을 따라 살려고 애를 쓰고, 너 세상에 물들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 너 정말 나를 제대로 섬길 줄 아는구나. 너 정말 나에게 끊임없이 영적인 예배를 잘 드리고 있구나. 이렇게 돼보라고. 어? 그 하나님이 얼마나 기쁘고 즐겁게 여러분에게 복을 내려주시겠냐. 그게 뭐 육신적으로 필요한 것 정도가 아니야. 영적으로 필요한 것들도 충만하게 부어주실 것이다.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야. 알겠지? 목사님 이렇게 쳐다볼 때나 뭐 정신 차리고 하는 것처럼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헤어지면 평일날은 그냥 무질서하게 살고 말이야. 어? 돼지놈의 새끼처럼 12시가 돼서 일어나고, 어? 아직도 그런 놈이냐? 어? 또 그저 세상에서 눈에 보여지는 대로 느껴지는 대로 그냥 히히거리고 거기 휩쓸리고 살고, 믿지도 않는 놈 불신자 놈들하고 뭐 어울려 다니면서, 어? 교회에서는 신앙생활하고 거기 가면 또 잡놈 잡년처럼 살고, 그럼 되냐?
아니요.
그러면 안 되지. 딱 구별되게 살고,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야, 나는 그렇게 못해. 왜 못해? 난 예수 믿는 사람이야. 아이고 웃기고 앉았네. 뭐 예수 믿는다고 뭐가 다 되냐 이놈아. 네가 예수 믿는다고 네가 1등을 하냐 2등을 하냐. 응. 두고 봐 이놈아. 내가 신앙생활 똑바로 하면 어떻게 되는지 너 두고 봐. 그리고 너 함부로 말하지 마라. 그리고 너도 빨리 예수 믿어 이놈아. 정신 차리고.
근데 너하고 안 놀아. 안 놀아? 너 큰 손해 보는 거야, 너 지금. 너 지금 큰 실수하는 거다, 너. 어? 한마디 딱 해주고 그냥 미련 없이 돌아서는 거야. 응? 그저 너희들 청소년 시절 보내면서 말이야. 학교에 가면은 말이야. 그 좀 말 좀 깨나 하고 좀, 저 힘 좀 쓰는 것들이 이렇게 이렇게 올리고 다닌다. 그럼 나는 아주 쳐다보지도 않고 왕따 시킨다. 그런 거 가지고 주눅들지 말고 겁먹을 거 하나도 없어. 걔네들한테 잘못 보인다고 너네들 인생이 망가지냐? 아니지. 그저 그런 놈들 앞에 그런 놈들이 있을수록 예수 믿는 사람이 어떻게 처신하는지를 똑바로 보여주라고. 알겠지?
네.
응. 그래서 그 놈들이 말이야, 너희들을 왕따 시키냐? 하면서 너희들을 이렇게 볼 거야. 근데 괜히 빌빌거리면서 가서 뭐 잘 보이려고 애를 쓰고 뭐 그런 쓸데없는 짓 하지 마. 그냥 신자답게 그냥 처신해. 이 시간이 이렇게 지나가면 하나님께서 버르장머리 고쳐줄 놈 버르장머리 고쳐줄 것이고 너에게 머리를 숙이게 될 것이다. 알아들었지?
네.
또 그렇지 않더라도, 혹시 그렇지 않더라도 하나님 이렇게 보는 거야. 저 현웅이 저놈, 저놈이 저거 교회에서는 신앙생활 잘한 것 같더니 학교에 가니까 저 깡패 같은 자식들하고 어울리면서 쌍소리 다 하고, 어? 너 이놈의 자식, 너 외식과 가식을 계속하냐? 너 계속 내 영광을 가리울 거야? 너 눈 더 나빠지게 한다. 너 이놈의 새끼, 너 성적 더 안 좋게. 너 무슨 입시 언제나 떨어진다. 이렇게 돼 이놈아. 어? 하나님 이렇게 딱 보는 거야. 현웅이 저놈이 저거 양아치 같은 놈들하고 안 어울리고 그놈들이 왕따 시키려고 그럴 때 아주 떳떳하게 처신하는구나. 어? 그래서 그놈 새끼들이 현웅이를 미워해가지고 화장실 뒤로 불러가지고 여섯 놈이 현웅이 하나를 두들겨 패는구나. 근데 현웅이 그놈이 그냥 징징 울지 않는구나. 자기 깐에도 힘껏 주먹과 다리를 날려가지고 몇 놈 코피 터트리는구나. 아, 용기 있다 저놈. 내가 앞으로 저놈을 갈보리 선교의 대장으로 써야 되겠다. 뭐 이렇게 되는 거야. 얻어 터졌다고. 알았어 알았어 잘못했어. 어? 그럼 너 화장실 청소나 해라 평생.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아들었냐?
네.
아 정말이야. 똑바로 하라고. 어? 선생이라고 말이야. 쪽하면 말이야. 예? 공부 시간에 뭐 교회 욕하고 뭐 목사 욕하고 이러면 딱 일어서서 선생님, 아니, 강의만 하시지 그거 왜 그런 쓸데없는 말을 하십니까? 뭐야 이 자식아. 그리고 선생님이 지금 그 한 말은요, 그거 잘못된 말이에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선생님이면 모든 걸 제대로 알고 말씀하셔야지요. 너 교무실로 와. 가라고. 거기서 때려. 그럼 맞아. 거기서 같이 또 치고받고 하지 말고. 그럼 퇴학당해. 때리면 맞아. 그러면서 너 다시 그러지 마. 선생님이 또 그렇게 자꾸 내가 섬기는 하나님을 욕하면 저는 또 그렇게 합니다. 당당하게 얘기하는 거야. 하나님이 다 내려다보시지. 저놈의 자식 저거 싸가지가 있구나 저거. 저놈이 저거 나에 대한 의리가 있구나. 내가 저놈을 귀하게 써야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야. 비실비실거리고 말이야. 어디 가서 비겁하게 굴고 이렇게 되면 땡. 넌 심부름이나 하고 다녀. 너는 말이야 굶어 죽지 않게나 그냥 살아. 이러고 끝나는 거야. 알아들었어요? 똑바로 처신하라고. 어디 가서든지.